안녕하세요. 명예 NCTzen 축하사절단입니다. 오늘 2월 27일 NCT 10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축하사절단 생일 축하 노래 들으시고 더 즐겁고 행복한 생일날 되세요. 생일 축하해요. 생일 축하해요. 텐의 생일을 정말 축하해요. 오늘 2월 27일 NCT 10 생일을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생일날 되세요. 그리고 팬 여러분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지금까지 명예 NCTzen 축하사절단이었습니다. 텐 생일 축하합니다.